아, 제가 건랜스 되게 특이한, 아주 특이한 기술 하나 알려드릴게요. 건랜스의 방어, 랜스도 똑같아요. 랜스의 쉴드는 아주 크고 우람하기 때문에 이렇게 측면으로 가드를 해도 가드가 됩니다. 그리고 되게 특이한 건, 어, 이 폭탄도 될지 모르겠는데 몇몇 개의 기술은 이렇게 등, 등으로도 막을 수가 있어요. 가드! 나와라 그림판! 자, 봐봐요. 공격이 들어온다고 쳐, 치면은 방향성이 있는 공격과 방향성이 없는 공격이 있어요. 테오 슈퍼노바 같은 거. 저희가 보기에는 이렇게 퍼져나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잖아요. 근데 이게 판정이 이렇지가 않나 봐요. 이게 이렇지가 않고 그냥 동그란 공격 범위가 한번 딱 생겼다가 없어지는 그런 판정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가드를 이렇게 등으로 하고 있어도 가드가 됩니다. 노바다. 이거 back guard로 막아, back guard. 오케이. <laughs> 가드를 요렇게 올리고 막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테오 슈퍼노바 맞고 나서 어느 쪽으로 밀려나겠어요? 아래쪽으로 밀려나죠. 그러면 밀려난 다음에 달려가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등으로 막았다. 그러면 안쪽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러면 내디뎌 찌르기라든지 그런 모션을 할 필요 없이 바로 그냥 뒤돌아서 때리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딜 타임이 더 생깁니다. 커스텀을 짤 때 어쩔 수 없이 가드 성능을 낮춰야 된다는 상황이 생기면 이 백가드 테크닉이 굉장히 중요해져요. 왜냐면 가드 성능을 낮췄다고 하더라도 모든 공격을 백 퍼센트 회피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결국엔 가드를 해야 돼요. 어떤 공격은 가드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back guard로 막아서 최대한 딜 타임을 만들면은 그만큼 수렵이 조작하는 맛도 있고 수렵 시간도 줄어들겠죠. 가성을 삼으로 낮-, 낮춘다든지 가성을 뭐 일이나 아예 다 뺀다든지 하면은 더 길게 밀려나기 때문에 그거를 역으로 이용할 수 있는 테크닉이 백가드 테크닉입니다. 알아놓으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오케이. 빵이야. 이것도 역시 뒤로 가드해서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시다. 이게 정... 이것도 이렇게 뒤로 막아서 안쪽으로 들어갑시다. 창전. 이거는 뒤로 막읍시다. 야! <laughs> 멍청한 녀석. 좋아요와 구독.